LG헬로비전이 자체 개발한 빅데이터 분석 시스템을 통해 우리 지역 주요 이슈를 살펴봅니다.
삼월에 대구 경북에서 보도된 주요 키워드는 어떤 것들이 있었는지 홍하영 기자가 살펴봤습니다.
대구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삼월 새학기를 맞아선지 교육이라는 단어가 눈에 띕니다. 연관 키워드를 살펴보면 학생과 대학생이 중심에 자리 잡고 있습니다. 그간 코로나십구로 조심스러웠던 단체 활동이 활발해지면서 대학 행사 관련 기사들이 눈에 띄는데요. 신입생 오리엔테이션부터 취업진로 역량 캠프, 주춤했던 학과 엠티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코로나십구 확산이 시작됐던 이천이십 년에 대학에 들어갔다면 사 학년이 된 학생들도 있을 텐데요. 코로나십구 확산 정도에 따라 대면, 비대면을 오가던 강의들은 대면으로 바뀌고 최근 강의실에서도 마스크를 벗을 수 있게 됐습니다. 마스크가 얼굴의 일부가 됐다며 계속 마스크를 쓰고 있는 학생들도 많은데 앞으로 어떤 문화로 정착하게 될지 궁금해집니다. 이제 경북 북부 지역으로 가보겠습니다. 농업이라는 키워드가 눈에 띄고요. 연관 키워드로 농협이 눈에 띕니다. 지난 팔 일 전국 동시 조합장 선거가 있었고 농협, 수협 등 조합장 이취임식이 이십 일 전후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조합장은 예금 대출과 같은 신용사업은 물론 생산물 판매 등 경제사업을 통해 지역경제에 영향을 주는 큰손으로 불립니다. 임기는 사 년이며 보수는 조금씩 다르지만 평균 일억 천만 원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고액의 업무 추진비를 쓸 수 있고 직원 인사권도 가져 일부에서는 기초단체장만큼이나 권력을 갖고 있다고 평가하기도 합니다. 경북 동남부 지역의 중심 키워드는 경주입니다. 그리고 원자력이 주요 연관 키워드로 나오는데요. 천년고도 경주가 에스엠알, 즉 소형 모듈 원자로 국가산업단지 최종 후보지로 확정되며 관련 기사들이 쏟아져 나왔습니다. 소형 모듈 원자로는 증기 발생기와 냉각제 펌프 등 주요 기기를 하나의 용기에 일체화한 소형 원자로입니다. 여러 개 모듈의 전원을 개별적으로 끄고 켤 수 있어 출력 조절에 유연하고 대형 원전보다 안전성이 뛰어나다고 평가받고 있는데요. 이천삼십 년까지 경주 문무대왕면 일대에 백오십만 제곱미터 규모, 축구장 이백십 개가 넘는 면적의 에스엠알 국가산단이 들어설 예정입니다. 또 원자력과 전력, 원전 해체 등 스물세 개 업종과 그린에너지, 소재 부품, 전기설비 등 스물아홉 개 연관 업종이 입주할 예정입니다. 지금까지 대구 경북 지역 이슈 키워드들 살펴봤습니다.